존버스톤티비의 존버스톤입니다. 삼월 십팔일 오늘의 핫 종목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먼저 핫 종목을 알아보기 전에 오늘의 지수를 먼저 보시겠습니다. 보시면 코스피는 영 점 육일 퍼센트로 살짝 올랐고요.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영 점 육사 퍼센트로 살짝 올랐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오늘 장세가 그렇게 강한 장세는 아니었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시세 분석 쪽에 보시면 제일 오늘 상한가를 간 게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랑 대원화성 이렇게 딱 두 개 있거든요. 그런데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는 오늘 신규 상장주라서 그래서 제가 그 핫 섹터 중에 하나로 신규 상장주 이 섹터를 가지고 왔고요. 또 자동차 관련주, 가상화폐, 윤석열 이 정도 있는데 대부분 기존에 올랐던 것들이 좀 오르고 있고 순환매 장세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신규 상장주 중에서는 오늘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단연 핫했죠. 워낙에 큰 대어이기도 하고 십이조 원이 넘잖아요. 십이조 구천억이니까 내일 십삼조까지 뭐 갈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차트가 오늘 분봉으로 보면 한번 처음에 말고 안 흘렀죠. 계속 장중에 호가창을 봤는데 그 육백만 주 이상이 계속 쌓여 있었기 때문에 호가 잔량 여기에 육백만 주 가량이 계속 쌓여 있었기 때문에 이 상한가가 한 번도 안 풀렸기 때문에 내일 이제 갭상승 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이제 상한가를 뭐 더 갈 수 있냐, 뭐 몇 원상을 가냐 이런 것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생각보다 그 순위가 높거든요. 시총 순위가 말이죠. 보면은 전체 시가총액인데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이십구 위잖아요. 시가총액. 근데 이게 점프해가지고 두 번 정도 가면은 이 십 위권 안으로 진, 들어가는데, 아, 이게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과연 그 정도까지 갈 거냐까지는 좀 의문이기 때문에 일단 내일 갭상승은 거의 뭐 구십 퍼센트 이상 갭상승으로 시작할 거는 맞지만 이 어떤 식으로 끝날지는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신규 상장주잖아요. 이것 때문에 최근에 상장했던 프레스티지 바이오로직스, 바이오다인, 사이버원 이렇게 세 개가 좀 많이 올랐거든요. 보시면 프레스티지 바이오로직스는 이십삼 퍼센트 올랐고 바이오다인 같은 경우에는 어제 상장을 했는데 어제는 별로 그렇게 양봉이 막 시원치가 않았는데 그나마 오늘은 좀 양봉의 이 몸통이 조금 더 생겼죠. 이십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 그리고 사이버원도 십일 퍼센트 정도 올랐거든요. 상장된 지 얼마 안 됐죠.
그리고 사이버원 같은 경우에는 시총이 천억도 안 되기 때문에 혹시라도 뭐 세력이나 올리려고 마음만 먹으면 올릴 수도 있다. 그런 종목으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으로 자동차 관련주인데요. 사실 오늘 뭐 자동차 관련해가지고 뭐 핫한 그런 건 없는데 뜬금없이 대원화성이 상한가를 갔습니다. 근데 관련 기사를 보시면 이게 기사거든요. 삼월 십팔일자 대원화성 현대차 아이오닉 파이브의 친환경 시트 소재 공급 해가지고 뭐 대원화성은 현대차의 아이오닉 파이브의 친환경 시트 소재를 공급하게 됐다고 십팔 일 밝혔다라고 하는데, 최근에 이제 발, 이제 들어가는 거니까 좀 주목을 받았는데, 사실 아이오닉 파이브 해가지고 관련주들은 기존에도 많이 올랐었는데 얘가 신규로 좀 주목을 받아서 이렇게 좀 땡긴 것 같고요. 나머지 뭐 화신정공, 장원테크, 코리아에프티, 두올, 화신 이런 애들도 다 대부분 자동차 부품 만드는 애들인데 딱히 오늘 자동차 관련해서 뭐 큰 이슈는 없어 보이지만 이거 대원화성이 상한가를 가니까 뭐 관련주들이 그나마 좀 올라준 것 같습니다. 화신정공이 십사 퍼센트 이상 올랐고 장원테크도 십 퍼센트 이상, 뭐 코리아 에프티, 두올, 화신은 약 구 퍼센트 정도 올랐죠. 그리고 가상화폐 중에서 우리기술투자랑 네오위즈홀딩스, 비덴트 이렇게가 좀 많이 올랐거든요. 그 중에서 오늘은 우리기술투자가 이십육 퍼센트가량 가장 많이 올랐습니다. 그런데 가상화폐 관련해서는 오늘 기사가 나온 게 있는데 이 삼월 십팔일자 기사이고요. 모건 스탠리가 비트코인 투자한다는 그런 얘기가 있거든요. 내용이 미국의 모건 스탠리가 비트코인에 투자하는 펀드를 출시한다는 소식에 가상화폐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이고 있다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 모건 스탠리는 나름 인지도가 있는 기업인데 이런 곳에서 비트코인에 이제 투자하는 펀드를 만든다는 거는 어느 정도 이제 비트코인을 자산으로 인정을 하겠다, 약간 이런 식으로 좀 받아들이기 때문에 오늘도 좀 올랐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관련주들은 엄청 많은데 이렇게 오늘 올랐던 거는 이제 센트럴 인사이트, 아이크래프트, 이지미디어, 서현 이 정도가 올랐는데요. 아이크래프트부터 서현은 원래 기존에도 윤석열 관련주였는데 센트럴 인사이트는 최근에 윤석열 관련주로 편입된 것으로 보입니다. 뭐 윤사모, 이게 윤석열을 사랑하는 모임이라는데요. 이거 회장인 홍경표 교수를 고문으로 영입하였다고 합니다. 기사를 보시면 센트럴 인사이트 관련 기사인데요. 십팔 일자 기사고 밑에 보시면 센트럴 인사이트는 최근 윤사모, 윤석열을 사랑하는 모임이라고 합니다. 회장을 맡고 있는 홍경표 교수를 고문으로 영입해 윤석열 숨은 수혜주로 거론된 바 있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데, 사실 센트럴 인사이트는 관리 종목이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 됩니다. 관이라고 써있죠. 그래서 차트를 보시면 뭐 기존 내 이거 엄청 지금 이렇게 곤두박질 쳤잖아요. 그리고 관리 종목 아직 딱지가 해소된 게 아니고 하니까 아이크래프트나 뭐 이즈미디어, 서현 이런 애들은 뭐 차트가 기존에도 윤석열 관련주로 엮여 있었기 때문에 좀 높지만, 센트럴 인사이트는 이, 이 관리 종목인 점이 가장 제가 마음에 걸려서 좀 투자하기에는 좀 애매하지 않나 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이 윤석열 관련해서 오늘 다른 기사들이 있는데 약간 까는 기사들이 있습니다. 뭐 이해찬, 이분이 이제 더불어민주당 그쪽 편이잖아요. 윤석열 스스로 모커, 발광체 아닌 반사체 이런 식으로 나오고, 뭐 이해찬 더불어민주당 전 대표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윤석열 전 검찰총장을 좀 까는 그런 안 좋은 발언을 했고, 또 여기 추미애 이분도 어떻게 보면은 약간 그쪽 민주당 쪽이잖아요. 윤석열 정치 검찰 탄, 탄생, 대선 나와서는 안 돼 이런 식으로 또 깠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관련주들이 그래도 좀 움직였다는 것은 최근에 부동산 관련해서 되게 사람들이 민심이 좀 안 좋아지고 있고, 그리고 대통령 선거도 이제 얼마 남지가 않았기 때문에 좀 레임덕? 약간 이런 느낌이랑 새로운 대통령을 원하는 사람들의 그런 염원 이런 것들이 좀 한 일부 반영된 그런 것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핫 종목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